조금 어려울 수 있는 자리인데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바로 간단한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? 최근 들어서 본인이 했던 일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, 지금 당장 생각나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?
아, 최근 뭐 하나 기억하는 게 들이 그래요. 저랑 동물원에 갔던 일이 있었죠.
동물원에 가셨군요. 손자분과 좋은 시간이었겠습니다.
네, 그죠. 근데 손자랑 갔다고 말한 적 없는데 바로 아시네요. <laughs> 손자가 코끼리 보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
손자가 코끼리를 좋아하던가요?
네, 그래요. 한참을 바라봤죠. 뭐 그러다 풍선 하나 사달라고 졸라서요. 풍선 가게 찾느라 한참을 고생했네. <laughs> 그 풍선 때문에 고생을 해서 지금 그 동물원이 생각이 났나 봐요. 어렸을 때는 텔레비전 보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. 그래서인지 지금 내가
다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손자에게 풍선을 사주고 또 무얼 했죠?
네. 그 도넛 가게가 있더라고요, 바로 옆에. 애 엄마 때문에 그런 거 먹고 싶다 해도 못 먹거든요. 도넛 먹는 거에 정신 팔려서 풍선 날아가는 것도 모르고 도넛만 먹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
결국 풍선을 잃어버린 건가요?
네, 고생해서 샀는데 이게 뭔가 싶었죠. 애 엄마에게는 오늘 일은 비밀로 하기로 했어요. 애 엄마가 알면 보치 잡듯이 잔소리를.
아이들과 친해지는 가장 좋은 방법이겠군요. 서로만 아는 비밀을 만드는 것. 지금 저와의 대화는 어떻습니까? 불편한 건 없으신가요?
네, 글쎄요, 저는 잘.
좋습니다. 그럼 마지막 질문 하나 하고 끝내겠습니다. 저는 사실 그 손자라는
아이의 엄마입니다. 본인과 손자와의 비밀이.
왜, 어떻게 만들어졌는지.
다시 이야기를 들려주실 수 있겠습니까?